네, 평안하신지요? 예, 주일을 맞이해서 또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예, 다양한 상황 속에 놓여져 있습니다. 코로나 확진 또는 자가격리 또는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은혜 주시고 회복케 하시고 또 이 시간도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함께 계셔서 또 말씀해 주시고 또 우리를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새롭게 해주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탄식의 열매라는 제목으로 시편 10편 1절에서 7절을 보겠습니다. 주님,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그리도 멀리 계십니까? 어찌하여 우리가 고난을 받을 때에 숨어 계십니까? 악인이 으스대며 약한 자로 괴롭힙니다. 악인은 스스로 쳐놓은 올가미에 스스로 걸려들게 해주십시오. 악한 자는 자기의 야심을 자랑하고 탐욕을 부리는 자는 주님을 모독하고 멸시합니다. 악인은 그 얼굴도 뻔뻔스럽게 벌주는 이가 어디에 있느냐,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고 말합니다. 그들의 생각이란 늘 이러합니다. 그런데도 악인이 하는 일은 언제나 잘 되고 주님의 심판은 너무도 멀어서 그들에게 보이지 않으니 악인은 오히려 그 대적을 보고 코웃음만 칩니다. 그는 마음속으로 내가 망하는가 두고 봐라. 나에게는 언제라도 불행과 저주란 없다 하고 말합니다. 그들의 입은 기만과 폭언으로 가득 차 있고 그들의 혀 밑에는 욕설과 악담이 가득합니다. 아멘. 여러분, 베토벤 작곡가를 잘 아실 겁니다. 나중에는 청력을 상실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작곡을 했던 그런 음악가인데 그의 인생을 누가 이렇게 그래프로 그렸습니다. 창작력이 굉장히 좋아지다가 창작력이 분출하다가 굉장히 침잠하다가 천천히 회복하고 그랬던 어떤 음악 인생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창작력의 그래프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자기의 청력을 이제 잃고 있구나라고 인지하게 된 시기가 이때였고, 그 다음에 청력을 완전히 상실한 시기가 이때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청력이 내가 문제가 있구나라고 했던 그 시기를 지나고 할 때 운명교향곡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쓰기도 했다고 하고, 극도의 침잠할 때는 이 형이 죽어서 이제 조카의 양육권을 가지고 형수와 막 대립을 하고 결국 조카를 데리고 올 수 있게 됐는데 그 조카는 또 자살 시도를 하고 그래서 다시 보내고 막 이런 일련의 인생의 어떤 격동기를 겪으면서 음악 인생도 같이 어려워졌다가 또 청력이 완전히 상실된 그런 이후에도 역시 또 다시 음악적인 그런 것들을 회복해 나가는 그런 아주 다이나믹한 인생의 스토리와 그 음악의 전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 최악의 시간들임에도 불구하고 그때 최고의 음악이 나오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보면서 이것을 최악의 시간들이 정말 아름답게 승화된 거 아닌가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주인공으로 삼고 있는 다윗도 다윗의 다이나믹한 인생이 있고 그 시기 시기마다 시편을 기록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다윗은 목동에서부터 출발해서 골리앗을 이기면서 왕의 장수가 되기도 하고 사위가 되기도 하고 죽음의 위협, 피신, 그 다음에 유다 왕이 됐다가 이스라엘 왕이 됐다가 밧세바 사건을 겪고 암논 다말 사건을 겪고 압살롬 암논 사건을 겪고 그 다음에 압살롬의 반역, 그 다음에 후궁을 취하는 일까지 있고 그리고 말년이 있습니다. 그래서 평범하게 시작했던 그의 인생이 정말 골리앗을 이기는 어떤 최고의 순간에서부터 위협서부터 왕이 됐다가 또 가족들 간에 또 자녀들 가운데 살인과 이런 모든 것들이 다이나믹하게 꼬여있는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그래서 애통, 울분, 분노, 절망, 탄식 그런 것들이 참 많았던 인생이었고 그 인생 굽이굽이에 시편들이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시편은 지난주에 1, 2편 중에 이제 서론이라고 했는데 1권에 해당되는 그 41편까지는 다윗의 시로만 전부 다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애통, 탄식, 탄원 중심의 시들이 이 1권에 다 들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서론 이후에 첫 번째 시작하는 시편 3편은 압살롬에게 쫓길 때 지은 시입니다. 즉 자기 아들에게 왕위를 쫓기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도망가면서 많은 사람들의 비난, 이제 다윗이 끝났구나, 뭐 별소리를 다 듣는 이런 와중에 지은 시를 가장 처음에 배치하고 있다는 것은 다윗의 그 전반부가, 이 시편의 전반부가 얼마나 애통과 고통으로 탄식으로 가득 들어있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탄식의 시간들이 가져다 준 굉장히 고통스러운 순간들인데 그 시간들이 가져다 준 어떤 열매가 있다면 그게 뭘까를 살펴볼까 합니다. 탄식의 시간들이 가져다 준 열매. 첫 번째로는 하나님과의 진정한 동행입니다. 하나님과의 진정한 동행. 1절에 보면 주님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그리도 멀리 계십니까? 어찌하여 우리가 고난을 받을 때 숨어 계십니까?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우리 이렇게 이런 말로 기도해 본 적 잘 있으신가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우리는 전형적으로 기도하는 말투가 있습니다. 뭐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하면서 전형적인 기도투로 이야기하는데 그것은 때때로 이게 누군가에게 실제로 말하는 말투인가를 의심스럽게 할 정도로 되게 뭐랄까요? 아주 규격화됐다고 할까요? 그렇게 뭐랄까요? 많은 사람들이 듣기 좋게 하는 어떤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진짜로 말하고 있는 말투입니다. 탄식을 쏟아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에게 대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실제적인 하나님과의 교통이고 대화이고 동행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헌신적인 종교 생활을 많이 한다고 실제적인 동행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시간 예배하고 많은 시간 뭘 한다고 그래서 그것을 동행이라고 착각하거나 대체할 수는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누구냐면 엘리 제사장, 홉니 비느하스입니다. 이 사람들은 제사장이어서 매일 제사를 지냈고 매일 하나님 앞에 머물렀고 심지어는 그 하나님의 법궤 앞에 늘 가까이서 모시면서 다양한 수많은 제사들을 진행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어땠습니까? 우리가 사무엘상 읽고 지나왔지만 그때는 이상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심이 없었다고 이야기했고, 그리고 제사장들은 뭐랄까요? 계속해서 그 제사를 멸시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고기를 즐기면서 그런 어떤 제도를 타락시키는 중요한 인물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종교적인 일들을 수행해냈지만 그것이 하나님과의 동행은 아니었다는 것을 너무도 분명하게 증명해 줍니다. 예배 몇 번 드렸냐, 성경 얼마나 읽었냐, 기도 몇 번 했냐, 헌금 얼마 했냐, 봉사 얼마 했냐, 이웃사랑 얼마나 실천했냐, 그 다음에 희생은 얼마나 했냐, 직분이 뭐냐, 목사냐 뭐냐, 이런 것들이 하나님과 동행을 대체할 수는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도리어 우리가 분명하게 생각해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지금 하나님께 뭐라고 말하고 있는가, 하나님께 무엇을 듣고 무엇을 따르고 있는가가 우리의 실제적인 동행에 너무 중요한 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하나님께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나, 가끔 생각해보면 매일 큐티를 하고 매일 기도를 하고 매일 어떤 종교적인 어떤 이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지만 때때로 하나님께 아무것도 말하지 않고 있는, 실제적으로는 아무것도 말하지 않고 아무것도 듣지 않고 지내고 있는 시간들이 우리에게 굉장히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생각해 봐야만 합니다. 그리고 다윗의 이 실제적인 어떤 이 동행 속에 그가 말하는 내용들이 뭔가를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2절부터 보면 악인이 3절 악한 자는, 탐욕을 부리는 자는, 악인은, 그들의 생각은, 그리고 악인이 모든 구절에 악한 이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들의 입이 어떻게, 그들의 혀에는 뭐가 들어있고, 지금 하는 내용들이 다 악한 자들에 대한 어떤 하나님께 고발입니다. 그리고 또 2절 끝에 보면 악인은 스스로 쳐놓은 올가미에 스스로 걸려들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악인에게 어떤 나쁜 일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 악인에 대한 고발, 고자질, 그 다음에 스스로 친 올가미에 걸리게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 기도 내용이 어떻습니까? 약간 저주가 들어있는 내용이라고 할 수도 있는 그런 내용으로 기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더 심각한 내용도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3절 시편 3편 보면 아까 시편 3편은 압살롬에게 피하고 다닐 때 그때 지은 거라고 그랬는데, 주님 일어나십시오. 나의 하나님 이 몸을 구원해 주십시오. 아, 주님께서 내 모든 원수들의 뺨을 치시고 악인들의 이를 부러뜨리셨습니다. 예, 실제로 지금 아무런 승리가 일어난 것도 아니거든요. 원수가 지금 고통을 당하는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소망을 담아서 이렇게 이미 미리 선포를 해버리는 거예요. 원수들의 뺨을 치시고, 뺨을 너무 세게 때리다 보니까 어떻게 이가 부러질 정도로 하나님 이도 부러뜨리셨습니다 라고 할 정도로 그의 소망이 너무 간절했던 것이죠. 예, 세상에 이렇게 누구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악인을 벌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15절에 보면 악하고 못된 자의 팔을 꺾어 주십시오. 예, 이렇게까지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뒤로 가보면 내 앞에서 언제까지 내 앞에서 의기양양한 원수의 꼴을 보고만 있어야 합니까? 아, 저런 꼴을 내가 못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 다윗이 기도하는 내용들을 살펴보면 하나님 앞에 탄식하면서 지금 나아가는 건데 내용, 격식, 형식 이런 것들에 제한이 없습니다. 품위 있는 말만 하는 게 아닙니다. 원수를 갚아달라. 저놈은 완전히 뭐 이를 부러뜨려달라. 하나님 따귀 좀 때려달라. 팔 좀 꺾어달라. 저놈 바보 만들어달라. 별별 이야기를 하나님 앞에서 다 쏟아놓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제한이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하나님과의 동행은 이렇게 격식 없고 뭐든지 말할 수 있는 그런 동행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늘 격조 있는 말만 한다, 품위 있게 적절한 거리를 유지한다, 이런 것은 깊은 관계, 실제적 동행으로 나아가기가 되게 힘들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탄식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진정한 동행으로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들에게 기회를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가지고 하나님께 실제로 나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는 많은 문제들, 나에게 있는 고질적인 문제들, 나를 지속적으로 괴롭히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지속적으로 풀리지 않는 문제들, 그 문제들은 하나님에게 탄식으로 가지고 나아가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탄식의 시간들이 가져다준 열매의 두 번째는 뭐냐면 내면의 회복과 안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면의 회복과 안정. 다윗의 놀라운 점은 다윗이 사무엘상에 보면 이제 사울 왕을 살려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부하들에게 타이릅니다. 내가 감히 손을 들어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우리의 임금님을 치겠느냐. 주님께서 내가 그런 일을 하지 못하도록 나를 막아주시기를 바란다. 왕은 바로 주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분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해서 한 번, 두 번을 살려줍니다.
여러분, 다윗에게는 사울을 죽일 만한 당연한 정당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에게 화를 다 쏟아낼 정당한 이유가 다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굉장히 신앙적인 결정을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놀라운 점 하나는 뭐냐면 사무엘하에 그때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부탁하였다. 나를 생각해서라도 저 어린 압살롬을 너그럽게 대하여 주시오. 이건 뭐냐면 다윗이 이제 이 압살롬 때문에 도망갔다가 이제 다시 왕위를 찾아가는 그런 과정 속에서 이제 전쟁을 벌여야 되는데 자기 장수들에게 압살롬 좀 너그럽게 대해달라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 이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자기에게 어떻게 했는데 얼마나 모욕감을 주었는데 이제 그를 너그럽게 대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류의 수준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윗이 이렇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악의 원수였던 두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 이성적으로, 신앙적으로, 안정적으로 상대할 수 있었을까? 우리는 그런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일반적으로는요, 원통함, 화, 분노 이런 건 그냥 자연스럽게 없어지지가 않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렇게 기름 부은 왕이라서 아들이라서 신앙적 사고가 사실은 안 되잖아요. 여러분, 화가 날 때 신앙적인 사고가 되던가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신앙적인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일이야. 이게 되던가요? 이게 안 되죠. 아들이라서 안 그랬다? 가족은 더 심하죠. 가족에게는 우리가 너무 무방비적으로 무제한적으로 화를 낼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너무 고통스러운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오죽하면 성경에서 자식들에게 노엽게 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정도가 있습니다. 사실은 저도 가만히 돌아보면 누구에게 화를 내고 있나 보면 다 가족들입니다. 어머니에게, 자식들에게 화를 내는 대상들이 다 거기밖에 없습니다. 실제적으로는 아들이라서 그럴 수 없었던 게 아닌 것이죠. 원통함의 정도가 어느 정도였냐면 6편에는 나는 탄식하다가 지치고 말았고 밤마다 짓는 눈물로 침상을 뛰며 내 자리를 적십니다. 잠을 못 자는 정도였죠. 매일 울었다는 겁니다. 사무친 울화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력까지 흐려지고 대적들 등살에 하도 울어서 눈이 침침할 정도. 이런 정도 되면 쏟아내야 되거든요. 공격을 해야 되거든요. 복수를 해야 되거든요. 나에게 잘못하는 사람들에게 원수를 갚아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다윗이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안정감 있게 했냐. 저는 이 외면의 안정감 있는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탄식함으로 인해서 많이 해소했기 때문에 그 덕분이 아니겠는가라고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봅니다. 하나님 앞에서 저놈을 원수를 뺨을 때려주십시오. 저 사람 팔을 꺾어주십시오. 막 모든 걸 하나님 앞에 다 쏟아내고 나니까 이제는 정말 해소된 그런 마음으로 아주 이성적으로 신앙적으로 대할 수 있었던 게 아닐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도 이런 책들이 막 나옵니다. 화를 잘 내는 법, 참지 말고 울지 말고 똑똑하게 화내자, 이렇게 해서 책이 나올 정도예요. 그리고 화 안 내는 엄마들, 여러분, 엄마들이 화를 얼마나 많이 냅니까? 그리고 누구에게 주로 냅니까? 말귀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는 애들한테 화를 냅니다. 예, 참 안타깝죠. 그런데 그게 정말 그 아이가 잘못해서일 수도 있지만 우리 속에 있는 그 문제들, 화들, 그런 것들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이게 의사 선생님도, 큰 병원의 의사 선생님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일단 도망가래요. 화가 나면 이분이 의사니까 호흡이 가빠지고 팔다리에 힘이 들어가고요. 혈액이 근육으로 온대요. 그리고 뭔가 이렇게 근육으로 오니까 뭔가 힘을 쓸 막 이런 막 작동이 되겠죠. 그리고 전두엽의 능력이 상실된대요. 전두엽은 우리의 사고를 관장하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막 판단하고 그러는 곳이 망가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도망을 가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때 생각하라는 거예요. 이게 화낼 상황인가? 상대방이 나를 정말 화나게 하려고 내가 생각한 대로 그렇게 의도한 건가? 내가 확대 해석한 건가? 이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결과를 예측하래요. 문제가 해결될 건가? 아니 문제가 확대될 건가? 현명하게 표현하라는 거예요. 물리적인 방법이나 또는 언어적인 방법으로 폭력적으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로 끝내라는 것이죠. 감정의 찌꺼기를 남겨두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다 해결하고 나서 그래도 나는 좋은 사람이라는 자기 존중감을 회복하라는 걸 이 또 의사 선생님 얘기예요. 그리고 성경의 제한도 있어요. 화를 내지 말라는 거예요. 성경은. 화를 쉽게 내면은 다툼이 일어나고 성을 더디 내는 사람은 싸움을 그치게 한다고 하면서 또 에베소서에는 화를 내더라도 안 낼 수가 없죠. 화를 내더라도 죄를 짓는 데까지 이르지 않도록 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해가 지도록 품고 있지 말라는 거죠. 이렇게 세상에서도 이렇게 풀어라. 그리고 성경에서도 이렇게 해소해야 된다. 이런 정도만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해 주지만 저는 성경과 사회의 여러 제한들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서 탄식함으로 해소하는 것이 가장 건강한 방법이 아닐까. 하나님도 우리가 이런 문제를 갖고 하나님 앞에 탄식할 때 하나님도 그 모습을 너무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도 원하시고 그게 진정한 동행이고 그렇게 풀어내다가 보니까 신기하게도 모든 화가 해소되어서 초연해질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지 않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좀 마음껏 소리치고 따지고 화내고 요구하고 주장하고 모든 화를 하나님한테 다 풀어낼 수 있기를 우리가 좀 다짐해보고 바라봅니다. 그리고 탄식의 시간들이 가져다준 열매 세 번째로는 성찰과 하나님의 재발견입니다. 성찰과 하나님의 재발견. 10장이 어떻게 마무리될까요? 10장은 주님은 영원 무궁토록 왕이십니다. 이방 나라들은 주님의 땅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불쌍한 사람의 소원을 들어주십니다. 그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주시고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여 주십니다. 고아와 억눌린 사람을 변호하여 주시고 다시는 이 땅에 억압하는 자가 없게 하십니다라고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금 재확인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 악인이 이렇고 악인이 악한 자가 무슨 말을 하고 악한 자 입에 뭐가 들어있고 다 그렇게 고발하고 고발하고 고발하다가 어떻게 신기하게도 마무리는 주님은 영원토록 왕이십니다. 주님은 불쌍한 사람의 소원 들어주십니다. 이렇게 마무리로 바뀌게 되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4장은 또 어떻게 했을까요? 4장과 시작과 마무리는 어떨까요? 4장 이렇게 시작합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내가 부르짖을 때 응답하십시오. 내가 곤궁에 빠졌을 때 나를 막다른 골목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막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7절의 끝에 어떻게 끝나냐면 주님께서 내 마음에 안겨주신 기쁨은 햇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 누리는 기쁨보다 더 큽니다. 내가 편히 눕고 잠드는 것도 주님께서 나를 평안히 쉬게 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막 부르짖고 곤궁에 빠졌고 막 이런 이야기를 시작했는데 끝날 때는 주님이 내 마음에 안겨주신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햇곡식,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 이게 지금 우리가 농부가 아니니까 이 기쁨이 어떤지 모르겠죠. 이 햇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 누린 기쁨, 이것보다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그리고 편히 눕고 잠드는 것도 주님께서 나를 평안히 해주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나님에 대한 재발견으로 생각보다 신기하게 바뀌더라는 것입니다. 5장도 어떻습니까? 5장은 주님 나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나의 신음소리를 들어주십시오. 나의 탄식 소리를 귀담아 주십시오. 이렇게 시작했는데 끝은 그러나 주님께로 피하는 사람은, 피신하는 사람은 누구나 기뻐하고 길이 길이 즐거워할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주님 앞에서 기쁨을 누리도록 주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바르게 살아가는 사람에게 복을 베풀어 주시고 큼직한 방패처럼 그들을 은혜로 지켜주십니다. 처음에는 탄식으로 시작해요, 역시. 그런데 어떻게 끝날 때 보면 신기하게도 내가 기뻐하고 주님 앞에 피하고, 아, 하나님 나에게 큰 방패로 지금 막아주시는구나. 내가 주님께 피신되어 있으니까 나 이제 정말 안전하구나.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바뀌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제 인식이 시작이 되고 성찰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탄식으로 시작한 기도가 어떤 성찰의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라고 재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고, 아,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고백, 찬양으로 발전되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깊은 탄식을 낼 때에 생각보다 신기하게 생기는 그런 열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도는 간절한 필요로부터 시작되지만 결국 기도자를 성찰하게 하고 변화시키는 특별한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도 있습니다. 기도한다고 바로 상황이 원하는 대로 바뀌는 것은 아닌데, 하나님 내가 이런 문제가 있으면 이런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라고 해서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게 아닌데, 금방 해결되는 게 아닌데, 기도하는 내가 바뀌어서 또 기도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새롭게 보여서 이제 그 상황이 아무 문제가 아닌 것처럼 그렇게 상황을 넘어서가는 그런 역사들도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도 기도의 모범을 보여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에. 그리고 베드로와 세베대 두 아들을 데리고 가서 근심하며 괴로워하기 시작하셨습니다. 겟세마네 기도니까요. 괴로워하기 시작해요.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 너희는 여기에 머무르며 나와 함께 깨어 있어라. 예수님도 지금 죽을 지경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조금 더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기도하셨습니다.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나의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이 한마디로 거두어 주십시오. 그러나 뜻대로 이렇게 됐겠습니까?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첫 번째는 이런 기도로만 계속했을 겁니다. 하실 수만 있으면 이 잔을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안 되겠습니까? 아, 내가 얼마나 고통받아야 되겠습니까? 막 이렇게 한참을 기도했겠죠. 그리고 마지막 기도는 그러나 나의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모습으로 바뀌었겠죠. 그래서 예수님조차도 너무 괴롭고 죽을 지경으로 기도를 시작하는데 끝나고 나면 아버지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를 하게 되고, 그리고 일어나서 가자, 보아라, 나를 넘겨줄 자가 가까이 왔다. 굉장히 담담한 모습으로 변해 있고 그것을 직면하고 있는 모습으로 예수님조차도 새로운 모습으로 나타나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깊은 탄식, 성찰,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새 관점의 과정을 통과한 사람이 진짜 무서운 사람입니다. 그를 흔들 수 있는 것은 거의 아무것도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구나. 내가 이 과정을 통과하고 보니까 정말 하나님의 능력이시구나. 그를 흔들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는 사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탄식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성찰과 재발견의 축복을 경험하고 통과할 수 있는 복이 우리에게도 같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탄식의 시간들이 가져다 준 열매가 있다면 하나님과의 진정한 동행이 뭔가, 그것을 경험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탄식하면서 내면의 회복과 깊은 안정을 회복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하면서 성찰과 하나님에 대한 재발견이 있어서 이제는 그것을 넉넉하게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로 성숙되는 그런 열매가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현실들, 각자에게 있는 당면되어져 있는 이런 문제들, 이 문제를 가지고 정말 하나님께 그 문제를 가지고 그냥 말하고 격식 없이 말하고 하나님과 그렇게 동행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 우리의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돌아보게 됩니다. 너무 하나님께 아주 나이스한 모습으로 아주 품위 있는 모습으로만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또는 사람들을 의식한 모습으로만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아니면 종교적인 열심으로만 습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정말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허심탄회하게 인격 대 인격으로 하나님께 더 많이 말하고, 그리고 그 말하는 과정 속에서, 기도하는 과정 속에서 정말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것들을 깨닫고 성찰될 부분들을 성찰되게 해주시고, 우리가 회개할 것을 회개하고, 그리고 새롭게 보게 될 것은 보게 해주시고, 우리가 그동안 가로막혀 있었던 우리의 시야들이 열리면서 하나님이 새롭게 보게 하시는 것을 보게 해주시고, 하나님 그것을 넉넉하게 넘어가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와 우리를 그 일로 통해서 성숙하게 하시는 역사와 회복하게 하시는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하는 저희의 하나님과의 생생한 동행과 살아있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게 함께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